오 뭐야, 하프 소리야.
그렇게 쳐다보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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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crazy. 망설임 pop pop one and only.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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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crazy. 걱정은 pop pop popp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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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in'. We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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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나와 같이 느끼리 pop pop poppin' poppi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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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o pop with me. I like it pop.
자, 지금입니다.
아, 어렵다 이거 분명히.
자꾸 넘치는 그 짜증 던져 저 먼 곳에 눈앞에 없어질 모든 트러블 날려나와 함께.
자, 됐습니다. 음질이 뭐 시원시원해요.
근데 가사가 잘 들리긴 하는데.
그치.
아니, 너무 빨라.
동현 씨.
예. 너무 잘 들려가지고 너무 많이 들려서 못 쳤어요.
동현. 김동현 오픈. 아, 불러볼게요.
처음에 뭐 새걸 넘치는 나 뒤가 너무 잘 들리고 저 먼 곳에
자꾸 넘치는 그다음에 뭐 자체 저 먼 곳에 아주 눈앞에 없어진 줄 널 향한 마음.
자꾸 넘치는 널 찾아 저 먼 곳에
많이 적었습니다.
눈앞에 없어질 뭐 그리고 뭐 날려.
줄친 거는 그래 제가 들은 거. 그리고 눈앞에 없어질.
아, 눈앞에도.
네네. 그리고 마지막에 날려갈게로 들었는데.
아, 날려갈게까지. 아, 우리 은비 씨가 어느 정도 좀 뽑아내는지 궁금합니다.
네.
자.
자꾸 넘치는
오.
오이,
딴딴 따라단 눈앞에 멈춰질 딴딴 따라란 나와 함께.
딴딴 따라라. 예,
자꾸 넘치는 저 먼 곳에 저 먼 곳에 눈앞에 없어질 날려나와 함께.
문세윤 갑니다. 문세윤 신기루 오픈.
자꾸 늘어만 가는 아주.
짜증?
마지막에 내려놔 남았게 내려놔 남았게
남었게?
내려놔 남었게. 모든 게스트한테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약간 내려놔.
자꾸 넘치는 짜증 저 짜져.
저 짜져.
저 짜져.
저 짜져 재밌다.
짜져 있어.
저 짜져.
그 시럽에 날려봐.
그 시럽에?
왜 날려봐. 아, 우리 그 박명수 씨 이후에 지금 충격에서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탱고.
신중해야 돼.
오늘 잠 못 잘 듯.
저 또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연 씨. 예, 순서대로 가니까. 자, 나연 갑니다. 나연 오픈. 오, 많이 적었습니다.
그 짜증이 진짜 있었나?
저거는 첫 줄은 진짜 완전 잘 들은 것 같아요.
요거 한 몇 퍼센트?
3만?
3만이요.
3만 퍼센트.
3만 프로.
묘한 거 배웠잖아 여기.
3만.
이거 믿어줘야 돼요. 믿어줘야 돼.
아, 2만
퍼센트.
뭐 달려 나가, 달려 나와, 뭐 함께도 완벽하고.
야, 이게 포인트별로 딱딱 저걸.
자꾸 넘치는 그 짜증 없어질 제로불.
제로불.
제로불 날려 나와 함께.
자, 이렇게. 비슷하네. 자, 이렇게 적어놨어요. 비슷해요? 선미 비슷해요?
완전 잘 썼어. 오, 괜찮아, 좋아, 좋아.
선미. 오픈.
자꾸 넘치는 딴딴딴 모든 트러블 뭐 날려봐 나와 함께
제로불.
괜찮지?
이런 거였는데.
트러블 날려봐 나와 함께.
자, 오케이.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선생님.
원샷에 가까운 한 분을 보기 전에 오늘의 에이스.
선생님.
오늘의 샴페인. 마지막 샴페인을.
기가 막혀.
끝났어?
원샷인 것 같아.
근데 이게 그 지어낸 게 아니고 진짜 들은 대로 적은 거라서.
마지막 샴페인 터뜨립니다. 한해 샴페인. 오픈! 오! 일부러 더 많이 쓴 것처럼 보이려고 되게 굵은 걸로 썼어.
야, 대박인데?
불러볼게요.
다 있어.
네, 자꾸 넘치는 듯 저는 듯으로 들었는데 약간 그 짜증이 있는 것 같아서 자꾸 넘치는 듯 짜증 뒤에도 말은 안 되는데 발음이 날려 나와 함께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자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중간중간 손만 좀 보면은
아까 나연 씨가 아까 첫 줄은 본인께 그렇죠 3만 퍼센트.
3만 프로는 조금 다시 한번 재고해 보시면 좋을.
오, 그래요.
진짜 저 아우.
자꾸 넘치는 그 짜증 던져 저 먼 곳에 모든 트러블 날려 나와 함께.
모든 트러블
정답에 가까운 분 한해. 한해 자신 있어요?
이번만은 또
한 몇 퍼센트?
한해야 가자.
3만 프로.
오! 그러면 어떻게 퍼포먼스 어떻게 할까요? 원샷 퍼포먼스.
뭐 선글라스 끼고.
오케이. 아니 뒤에 생선, 쥐치나 뭐 생선, 예, 쥐치 물어. 그렇지. 갑니다. 원샷, 원샷 보여주세요. 퍼포먼스 함께 공개합니다. 오픈. 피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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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입니다.
뭐야? 뺏어와, 뺏어와.
진짜?
피오입니다.
진짜?
야, 우리 감독님도 야 이걸 돌리네.
진짜로요?
피오예요. 피오예요.
야, 아예 너 그냥.
안 지원했다며.
너 믿을 수가 없는데?
피오예요, 피오.
오, 피오.
저 안경 벗으시고 저 생선 갖다 놓으시고요.
약간 짜증났는데.
진짜 어떻게 저렇게 맨날 속냐.
아 진짜 치는 게 어디서 방송 중에.
아니. 알고 그랬거든 분명히.
또 욕한다 저거 또 욕해.
몰랐어요.
가족 프로에서 욕 좀 그만.
욕 제일 많이 해요, 본인이.
필 더 팝 글자 보여주세요. 31글자입니다. 31글자. 자, 기본적인 곡 정보 들어갈게요. 이 노래, 이 순간을 즐기자라는 내용입니다. 앞부분 가사입니다.
Zippy zippy 이 순간 뜨겁게 감각을 터뜨려.
저기 붐씨.
네.
그러면 저 어떻게?
그러면 저 어떻게 뭐 그 저기 뭐야?
이래서 가나 저나 가나 그러면 English가 있습니까?
영어 선미 씨도 아까 영어 네, 영어 있었잖아요.
예, 트러블.
영어 하나 있습니다.
아, 트러블이구나.
피오의 one shot. 자, 피오 받쓰 보여주세요. 자, 1등의 받쓰 공개합니다.
12시 안에 1등을.
자,
근데 피오가 진짜 one shot이려면 쓴 게 거의 다 맞아야 돼요.
아, 그래요?
그렇겠지.
그래, 그걸 누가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냐.
그거는- 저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걸.
근데 저 이렇게 들었는 전
트러블.
저는 모든 트러블이라고
아, 모든 트러블?
트러블 나와 함께 난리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저 먼 곳에만 해결하면 되네.
그러게. 근데 나는 저 먼 곳에 아주 뭐 이런
저 먼 곳에 아득히야. 그 뒤에 바로 붙는데.
아득히? 근데 그러면 글자 수가 오버되는데?
아득?
아득 아득이랑 아득만 들어오면 이상하잖아.
그러게.
저 먼 곳에 아득 아득 아득바득 이상하잖아. 저 먼 곳.
아, 우리 골드시 있어, 골드.
그럼 골드찬.
헐.
꼴찌 가요?
아, 이번 꼴찌 대박이다.
꼴찌 이거 하나 잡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꼴찌가 진짜 영웅 될 수 있어 이번에.
꼴등이 13, 14만 잡으면 된다. 꼴등 one shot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끝났네, 끝났어.
예감은 적중하고.
제발.
진짜 왜 그걸 눈치 없게 그걸.
아, 내가 또 꼴찌예요. 그럼 오늘 감각 좋아.
제가 아니야, 이번에 믿어주면 안 돼? 이번에 동현이 형 믿어주자. 이번에 믿어주면 안 돼? 이번에 동현이 형 믿어주자.
나연 씨가 옆에서 우리 뭔 얘기하다가 저 먼 곳에 뭐뭐가 아니고 자꾸 넘치는 그 짜증하고 뭐뭐 저 먼 곳에 전 이렇게 들었단 말이에요.
아득히가
저 먼 곳에 땡땡 이게 아니고 분명 리듬이 뭐뭐 저 먼 곳에 이랬던 것 같거든요. 나연 씨 아까 받쓰가 저저 저 먼 곳에 이러면서 계속 약간 머쓱해 했단 말이에요. 던져 아닐까? 던져 저 먼 곳에 이런 거. 뭐뭐 저 먼 곳에 이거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저저 저 먼 곳에.
저저
뭐 갸우뚱거려 갸우뚱거리기만 해 진짜.
던져? 던져 저 먼 곳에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도치야. 그치?
아, 그러네.
그래, 저도 짜져 들었잖아요.
짜져.
짜져가 좋지 뭐.
짜져. 그래 던져 저 먼 곳에 아니야?
짜져 저 먼 곳에.
짜져 저 먼 곳에 너무한데?
근데 아득히도 있지 않았어요? 아득히?
근데 먼 곳에 앞은 진짜 저였는데.
야, 안 되겠다, 모이자. 동현이 형 주변으로 모이시죠.
짜져 저 먼 곳에.
이건 안 되겠다.
동현이 형한테만.